로즈메디컬로 인사드립니다. 저는 박준영이고요. 자세한 제품 설명 도와주실 대표님 모셨습니다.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로즈메디칼 이진우 대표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먼저 로드, 로즈메디칼이 어떤 회사인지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주식회사 로즈메디칼은 첨단 생산 설비와 우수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해서 생산된 세계 최고의 의료기기 및 화장품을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 수출하고 있어요.
네.
또한 주식회사 로즈메디칼의 모든 제품은 지엠피 및 아이에스오 인증 기준에 따라서 엄격히 관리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생산된 주식회사 로즈메디칼 모든 제품들은 국내를 넘어서 해외 글로벌 바이오 기업으로서 인류의 건강과 아름다움을 생산하는, 만들어가는 회사로 성장할 것을 약속드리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좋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피부의 탄력이 떨어지게 되면서 주름이 생기고 생긴 주름이 더 깊어지게 되는데요. 처진 피부를 당겨주면서 주름을 펴주고 주름 사이사이 패인 부분을 채워줄 수 있는 시술을 적절히만 해준다면 자연스러우면서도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시간 로즈메디컬의 세계 최고의 의료기기로 인사를 드리는데요.
음.
첫 번째 제품 같은 경우에는 샤크 리프팅 몰드 리프팅실입니다. 먼저 이렇게 제품 패키지를 보여드릴게요.
네. 음.
지금 이 안에 어떻게 패키징이 되어 있는지 구성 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희 그 샤크 리프팅은 여기 안에 이렇게 그 멸균지를 해서 두 개씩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두 개씩, 여기 다섯 개 들어있어서 열 개씩 포장되어 있는 게 저희 패키지입니다.
네.
그래서 이 제품은 한 명이 딱 시술할 수 있는 양입니다. 네.
아, 네, 좋습니다. 보니까 이게 특장점으로 기존 커팅 방식이 아니라 프레스 몰드 방식을 적용했다고 들었어요.
음.
이 프레스 몰드 방식이 정확히 어떤 방식인지 설명 부탁드릴게요.
어, 네, 저 프레스 몰드 방식은 기존의 커팅 방식이 아니고 그 마이크로 미세 금형 아주 초정밀 기술을 이용해서 금형으로서 찍어서 만든 제품입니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만든 제품은 기존 제품 대비 어, 인장력과 유지력, 지지력이 두세 배 이상 뛰어난 게 특징입니다.
어, 좋습니다. 근데 유지 기간이 굉장히 뛰어나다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근데 정확히 어느 정도로 뛰어난지 기간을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그, 저기 보시는 것 같이 파란색 실은 피디오라 그래서 폴리디옥사논입니다.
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유지력이 기존 커팅보다 뛰어나서 이 년 정도 유지가 되고요.
네.
그리고 여기에서 보시는 그 흰색 실은 피씨엘, 피엘에이, 피엘씨엘로 된 제품으로서 이 제품은 유지기간이 삼 년간 유지가 됩니다.
어, 이게 주로 어떤 부위의 시술을 추천하실까요?
예. 어, 네. 그 나이가 들어가면 실제적으로 얼굴에 보면 이렇게 심술보라든가 피부가 처짐으로 인해서, 그리고 눈썹이 처짐으로 인해서 많이 그 불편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네. 아, 네. 네.
이런 분들에게 이 제품을 어, 삽입해서 시술하시게 되면 늘어진 피부를 당겨주고, 그리고 이 실이 몸속에서 녹으면서 주위에 콜라겐을 만들어줘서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만들어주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아, 좋습니다. 네, 아무래도 피부에 직접 시술을 하는 제품이다 보니까 안전성에 대해서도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음, 예.
뭐 실험 성적이나 인증 내역이 있을까요?
아, 네. 저희 제품 같은 경우에는 케이지엠피를 획득하고, 그리고 아이에스오 기준에 의해서 지금 제품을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 아주 안정적으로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네.
모두 그 국내 식약청의 허가를 받은 제품이고요.
음.
지금 현재, 현재는 이제 유럽 씨이나 미국 에프디에이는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이제 인정받고 검증받은 제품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사용해 보실 수가 있고요. 두 번째 제품으로는 에테로즈 피씨엘 필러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준비가 되어 있나요?
아, 네. 저희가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제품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네.
어, 박스는 이렇게 한 박스에 열 개씩, 이런 게 열 개씩 포장되어 있는 형태고요.
음. 네네.
종류 보시는 것 같이 이 파란색 실은, 파란색 제품은 사백 밀리그램, 요거는 이백 밀리그램, 요거는 이십오 밀리그램, 요거는 액상입니다.
네. 음. 네.
요 사백 밀리그램 같은 경우에는 피씨엘과 에이치에이가 각각 그 이백 밀리리터씩 들어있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피씨엘과 에이치에이가 각각 백 밀리그램씩 오 대 오로 같이 희석되어 있습니다.
음.
요 흰색 실은, 흰색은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 이십오 밀리리터, 즉 피씨엘이 십이 점 오 밀리그램, 에이치에이가 십이 점 오 밀리그램 들어있고요.
어. 음. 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십이 점 오 밀리그램, 십이 점 오 밀리그램 똑같이 들어있지만 이 제품은 보시는 것 같이 액상으로 되어 있어서 바로 시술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음, 좋습니다. 이제 환자 상태에 따라서 제품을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다고 알고 있어요.
음, 네.
이제 각각 어떤 부위에 사용하면 좋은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네, 그, 실제적으로 그 나이가 많으신 오십 대, 육십 대, 뭐 사십 대 되신 이상 되시는 분들은 대부분 다 팔자주름, 그리고 코, 그리고 눈밑주름, 그리고 볼주름 이런 분들이 주름이 상당히 깊습니다.
네. 네.
그런 분한테는 대부분 다 이백 밀리리터와 사백 밀리리터 깊은 주름에 사용하는 걸 권하고요.
네.
그리고 보통 이십 대, 삼십 대 피부톤을 잠시 밝게 하거나 보통 그 잔주름을 없애고 싶다. 그리고 눈 밑에 약간 이래 다크서클을 없애고 싶다. 그런 분들, 그리고 약간 기미나 주근깨 쪽에 효과를 보고 싶다. 그런 분들한테는 간단한 시술을 할 수 있는 요 이십오 밀리그램이나 요 스킨 액상으로 된 요 제품을 권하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특히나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정말 연령대에 상관없이 주름진 얼굴이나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원하시는 분들께 모두 시술이 가능하기 때문에 더욱더 마음에 드는데요. 어, 실제로 이 제품을 시술을 받으신 분들의 후기가 좀 궁금한데 말씀해 주실 수가 있, 있을까요?
아, 네. 이 제품 같은 경우 사용하신 분들은 저희들이 그 국내에 저희하고 협약이 되어 있는 국내 피부 성형외과 원장님들의 병원에서 직접 시술을 했고요.
네.
그 시술 후기는 지금 인터넷에 나와 있고, 그리고 또한 저희들이 그 시술 전후 사진도 지금 나와 있습니다.
네.
그걸 보시면 될 거고요.
네.
그리고 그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국내 쪽보다는 해외 쪽에 훨씬 더 반응이 좋은 제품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네, 좋습니다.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이제 믿고 사용을 하려면 실험 성적이나 인증 내역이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 네. 저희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수출 획-, 판매 허가를 획득했고, 지금 국내에서는 지금, 어, 미생물 안전성 생물학적 시험을 지금 통과했고, 지금 동물 실험 중에 있습니다.
네.
내년 중에 저희들이 사람에 대한 본격 임상을 시행할 거고요.
음.
해외에는 직접 수출이 가능하게 지금 허가가 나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앞으로 이제 신제품 출시 계획이 혹시 있으시다면 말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저희들은 이제 요 제품 외에 저희들이 다른 그, 어, 요, 이 제품은 피씨엘이지만 피엘에이, 그리고 또한 저희들이 새로 준비하는 이제 콜라겐 필러, 그리고 또한 서울대와 공동으로 연구하고 있는 신소재, 세계 최초의 신소재를 지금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런 제품이 이제 올해에 가장 저희들이 중점을 두는 사업입니다.
네, 좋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로즈메디컬의 제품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제품에 대해 더 궁금하시다면 Homepage를 통해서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